이 아이언 클럽을 제가 조금 다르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지금 4번인데 길이를 우드 길이하고 똑같이 제가 만들어서 제가 여러분께 한번 특별한 레슨을 한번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께서 한번 보시고 스윙하는데 많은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4번 아이언의 길이가 우드 샤프트 길이면은 앞에 무게가 엄청나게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이걸 힘을 주고 때리기에는 너무 힘이 들어서 칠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헤드 무게와 부드러운 이 스윙으로 공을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잘 이해하시고 평소에 다른 클럽을 사용하실 때도 잘 한번 이용해서 한번 스윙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길게 되면 헤드가 무겁기 때문에 무게를 힘으로 때리기에는 너무 힘이 듭니다. 그래서 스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지 스윙할 수 있냐? 도끼도 똑같은 느낌입니다. 도끼가 앞에 헤드가 엄청 무겁지 않습니까? 하지만은 부드럽게 때려서 나무를 쪼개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것도 헤드가 엄청 무겁지만은 부드럽게 힘을 안 주고 헤드 무게로만 내려 공을 맞추게 되면 얼마든지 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일반 스윙할 때 사용하시면 아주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걸 힘을 주고 세게 치다고 하면은 거리도 안 나갈 뿐더러 맞추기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너무 앞에 무겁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치면 되느냐? 그 부드럽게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부드럽게 올려줬다가 공에다가 그냥 이렇게 공에다가 갖다 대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걸 부드럽게 공에다가 헤드 무게를 갖다 댄다고 생각하고 도끼로 나무를 깰 때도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놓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럼 나무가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스윙도 똑같습니다. 헤드가 굉장히 무거운 이런 아이언이지만은 부드럽게 들어서 공에다가 그냥 이렇게 헤드 무게로 갖다 대기만 하면은 공이 날아갑니다. 그럼 이게 지금 3번입니다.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치면 된다는 겁니다. 힘을 주고 때리는 게 아니라 공에다가 헤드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은 공이 나갑니다. 자, 다시 한번 부드럽게 들었다가 헤드를 공에다가 갖다 주면은 공이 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론은 힘으로 때려서 공이 나가는 게 아니라 아무리 몸이 가벼운, 몸이 왜소한 여자분들도 칠 수 있다는 것은 다 그냥 회전과 헤드 무게를 그냥 공에다 놓음으로써 공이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빠른 스피드로 공에다가 놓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것만 이해하시면은 모든 아이언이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모든 샷은 다 똑같습니다. 뭐 다른 클럽도 마찬가지고 우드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그런 방법을 연습 한번 해보시면은 좋은 샷을 구사할 수 있을 겁니다.